여러분 반갑습니다. 원파입니다. 우리 지난번 파이데이에 우리 니콜라스 박사가 영-, 올렸던 영상, 상당히 소신껏 얘기하고 있는 그런 것들과 의미가 있는 그런 내용들이 올라왔길래 그걸 토대로 여러분들하고 한번, 어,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어, 거기에 파이 도메인 경매를 하겠다 하는 이런 내용이 올라왔는데 저도 상당히 반가운 내용 중에 하나였습니다. 파이 도메인 경매, 우리가 옛날 닷컴 버블이라고 그러면 뭐 대충 다 알고 있는 거지만은 인터넷이 처음 생겼을 때 닷컴만 만들어 놓으면은 상당히 뭐 크게 우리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다 해서 뭐 여러 곳에서 닷컴을 만들기도 하고 또 만들어진 닷컴 중에서 이름이 유명한 거는 상당히 비싸게 팔리기도 하고 이런 경험들을 많이 이제 가지고 있었지만은 실제 성공한 그런 닷컴은 많지 않으니까 대부분의 이제 버블이다 해서 닷컴 버블이라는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여기에 마찬가지로 이제 닷파이가 또 파, 닷파이 도메인이 이제 경매로 우리가, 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닷파이의 경매 관련해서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겠다. 저는 올라오자마자 바로 이제 저는 뭐 이름이 원파이니까 원파이 점파이의 이름을 집어넣어 보니까 벌써 다른 분이 거기에 원파이를 활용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직은 그 저는 대부분의 코인이 lock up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lock up이 풀리는 그런 시점까지 기다렸다가 파이투데이 유월 이십팔일까지 기다렸다가 새로운 것에 도전해 보려고 생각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파이닷컴 문제가 어떤 식으로 발전해 나갈지는 모르지만은 웹쓰리의 선두주자로 생각하고 있는 파이 네트워크가 앞으로 크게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이 닷파이에서부터 나올 수 있겠다 하는 말씀을 한번 드리고, 상당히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런 이름들이 뭐 X 소셜 네트워크에서 많이 이용되고 있는 것이 가장 크게는 아마존 이고 우리나라 삼성도 이제 거론되고 있고 뭐 여러 곳에 엑스 점 파이 뭐 이런 많은 그 빅테크 기업들의 이름들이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가격에 대해서도 몇만 파이까지 가고 있다 하는 것도 이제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것이 우리에게 이제 어떤 의미가 있을지는 모르지만은 우리는 두 가지 관점에서 한번 관심을 가지면 좋겠다. 하나는 여러분들이 이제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서 닷파이의 이름을 한번 잘 만들어 보는 것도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뭐 내가 있는 동네 이름을 넣어 가지고 이 동네를 좀 더 활성화시키는 데 기여하든지 하는 것도 방법일 것 같고, 뭐 본인의 이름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이런 어떤 비즈니스 그 플랫폼을 만들어 봐도 될 것 같고, 뭐 여러 가지 이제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의 좋은 이름을 만들어 놓고 나면은 그 이름 자체가 나중에는 판매할 수 있는 기회를 우리에게 줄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한편으로는 이런 그 파이 도메인을 경매를 통해서 많은 이런 그 소통이 이루어지고 많은 비즈니스가 앞으로 웹쓰리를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서도 상당히 희망을 가질 만하다, 저는 그렇게 보고, 여기에 이제 많은 그 뭐 삼만, 사만, 오만 가까이 파이를 주고 도메인을 샀던 회사가 뭐 그 회사일지 아닐지는 불확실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는 뭐 코어팀에서 미리 선점을 한 건 아니냐. 그럼 선점을 하더라도 높은 가격으로 선점해 놓고 나면은 나중에 실제 그 회사가 그걸 가지더라도 뭐 크게 나쁘지 않을 것 같다 하는 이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도메인을 관리를 누가 하느냐, 코어팀에서 이제 관리하는 걸로 되어 있으니까 그런 내용들을 지적을 하면서 이렇게 중앙화되어 있는 이런 도메인을 가지고 있는 코인, 파이코인에 대해서 부정적인 그런 뉴스를 얘기, 얘기를 자꾸 하는 사람들이, 또 하나 최근에 나왔던 뉴스 중에 뉴스라기보다는 해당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migration 하는 것들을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켜 놔가지고 migration 하는 프로세스를 좀 변화시켜 놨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migration 하기 전에 <clears throat> 당신들의 이제 지갑이 이 주소가 맞는가 하는 걸 확인하는 그런 절차가 하나 새로 생겼습니다. 아직도 이제 이런 그 팝업 창을 뭐 확인을 해보지 않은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저도 마찬가지인데, Confirm your migration으로 해서 밑에 있는 지갑 주소가 당신 지갑이 맞느냐, 그게 맞지 않다면 이제 새로운 지갑을 만들어야 되고, 맞으면은 그다음, 그 다음 단계 이제 이십사 개, 스물네 개 비밀 구조를 집어넣도록 하게 하고, 비밀 구조를 스물네 개 집어넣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이 인정했던 그런 이메일로 다시 들어가서 이메일에서 컨펌을 하도록 이렇게, 어, 하는 그런 이중 절차를 만들어 놓고 있는데, 해당이 안 되는 사람들은 이게 무슨 얘기인지 확인이 안 됐지만은 어쨌든 migration을 우리가 이 차 migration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migration 절차가 이중으로 바뀌어 나가고 있다는 것을 이미 알려주고 있으니까 사전에 인지를 하고 있다가 본인들이 갑자기 이제 그 confirm your migration 하고 이런 팝업 창이 뜨면은 그대로 액션을 취하면 된다 하는 말씀을 좀 드리고, 여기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스물네 개 비밀 구조를 치는 앱 자체가 월렛 파이넷 점 컴인지를 필히 확인할 필요가 있다. 이것이 이제 확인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기 때문에 이걸 염두에 두어야만 되지, 스물네 개 비밀구조를 집어넣는 곳이 이 사이트가 맞는지를 항상 조심할 필요가 있다는 말씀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왜냐하면 이와 같은 이제 이중 인증하는 식으로 메일을 통해서 하다 보니까 이 가짜 이메일을 많이 보내고 있습니다. 저도 그 중에 이제 혹시나 제게도 무슨 메일이 왔나 싶어서 들여다보니까 Enhance Your Pi Network Experience 하면서 거기에 좀 더 뭐 혜택을 줄 수 있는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한 그런 지갑 쪽으로 액세스를 해보라고 해서 뭐 테스트 삼아 한번 해봤더만은 뭐 상당히 다른 메타마스크라든가 뭐 트러스트 월렛이라든가 다른 것들하고 연결시키는 것만 나와 있어서, 아, 이거는 가짜 메일인데 내가 이렇게 앞으로 그 migration에 이중으로 한다는 것들이 채팅창을 통해서 새로운 뉴스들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전화번호와 페이스북 인증, 이메일 인증은 필히 프로필에 들어가서 확인을 해보고 새로운 그런 migration을 받으려고 그러면은 필히 이와 같은 이중 인증을 거쳐야만 된다는 것도 염두에 둘 필요가 있다. 이와 같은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립니다. 암호화폐 관련 뉴스 중에 흥미로, 흥미로운 뉴스들 몇 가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면은, 그 마크 안드리슨, 안드리슨 홀로위츠 이 회사 에이 식스틴 제트 이 회사에 대해서 저도 상당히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바가, 마크 앤드리슨이라는 이런 넷스케이프를 만들어서 인터넷에 크게 활성화를 기여했던 이 앤드리슨이 가끔 그 소셜 네트워크에 올리는 글들을 저도 관심을 가지고 읽어보고 있는 중이 있는데, 이 에이 식스틴 제트에서 어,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암호화폐 타스크포스에 제출했던 내용 중에 그 암호화폐 일곱 가지 카테고리 분류 가능 이런 제목이 글이 올라와 있었습니다. 그 내용 중에 일곱 가지 카테고리면 어떻게 분류했는가 관심이 있어서 저도 한번 봤는데, 네트워크의 토큰, 증권형 토큰, 기업 발행 토큰, 또 수집형 토큰, 아케이드 토큰, 자산 담보형 토큰, 밈코인, 이와 같이 일곱 개 코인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규제가 없으면은 암호화폐에 대한 증권법 적용은 제한해야 된다. 이러면서 이런 걸 토대로 규제를 만들어 놓고, 어, 이렇게 일곱 가지 카테고리를 분류해서 앞으로 그 완전한 탈중앙화된 시스템인 경우에는 증권법 적용을 완화해야 되고, 중앙화된 시스템이라면은 증권법 적용을 하되 보다 현대적인 방식으로 조정할 필요가 있다. 이와 같은 식으로 어, 증권법 규제에 관련해서 여러 가지 안을 제안해 놓고 있는 것 같아서 우리도 파이코인도 여기 앞으로 해당될 것 같아서, 파이코인은 네트워크 토큰에 해당될지 어떨지 분류가 뭐 확실치 않지만은 관심을 가져봤습니다. 그동안 제가 평소에 여러 번 얘기했던 그 스테이블 코인 법안, 이것이 이제 미 상원 은행위에 통과를 했습니다. 어, Genius Act라고 하는 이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통과를 했는데, 여기에도 이제 양당이 합의 조항을 추가로 어, 했는 그 추가 내용들이 좀 관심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드리면, 이렇게 <clears throat> 스테이블 코인 만들었던 회사가 파산 시에는 스테이블 코인 고객에게 다른 채권자보다 우선권을 부여하는 내용을 담고 있고, 준비금 요건을 명확히 하는 내용들이 이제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양당을 합의해서 어, 조항을 추가했기 때문에 뭐 관심을 가질 수 있고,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이 어떤 식으로 이제 법안이 활성화될지는 두고 봐야 될 것 같은데, 테더 스테이블 코인 씨이오가 스테이블 코인 법안 통과를 했다고 굉장히 축하 메시지를 이제 보내면서 어, 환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연방 차원의 규제 프레임워크 구축을 목표로 하는 어, Genius Act의 통과를 환영한다, 뭐 이런 메시지를 올리는 걸 보면은 이 앞으로 스테이블 코인이 미국 부채 해결 문제와 어떤 활성화를 통해서 이루어질지는 두고 봐야 될 일들도 많지만은, 그래도 암호화폐 세계를 위해서는 크게 기여할 것 같다 하는 이런 말씀도 한번 드려봅니다. 남미에 있는 브라질 쪽에 요즘 암호화폐 관련 뉴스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 재미있는 뉴스 중에 하나는 브라질에서는 암호화폐 급여를 수령할 수 있는 법안을 이제 발의했다고 합니다. 원할 경우에는 급여의 오십 퍼센트를 암호화폐로 받고 나머지는 오십 퍼센트는 이제 브라질, 어, 헤알화로 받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여기에 이제 프리랜서하고 해외 법인 근무자들이라든가 자영업자는 제외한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암호화폐를 급여를 수령하는 것은 브라질과 더군다나 아르헨티나 같은 이런 곳에서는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심하다 보니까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걸 염려하는 그런 경우에 이런 암호화폐로 월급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도 상당히 좋은 아이디어다라고 해서 브라질에서 이와 같은 법안을 만드는 것 같은데, 다른 나라에 미칠 영향은 뭐 크게 많지 않을 것 같은 내용이지만은 그래도 참고로 여러분들도 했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어, 최근에는 이제 트럼프 일가에서 바이낸스 지분을 인수한다는 얘기가 계속 진행되어 가고 있는 게 나왔는데, 이제 블룸버그에서 이와 같은 뉴스를 이제 다시 올려놨습니다. 저도 이 내용들을 얼마 전부터 이제 올려놓은 걸 보긴 했는데, 과연 트럼프 일가가 바이낸스 지분을 인수할 것인지 하는 그런 것들에 관심을 가지는 이유 중에 하나는 파이코인이 바이낸스에 상장을 할 것인가 하는 거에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바이낸스에 상당히 많은 관심을 가지는데, 이 바이낸스는 미국 것이 아니고 이 창펑 자오의 중국계가 만들었다는 것 때문에 상당히 견제를 많이 받아왔던 그런 바이낸스를 트럼프가가 인수함으로써 이걸 좀 더 미국화식에 나가면은 엄청난 변화를 예상할 수 있겠다. 그러면서 이제 창펑 자오의 사면 문제하고도 관련돼 있기 때문에 이게 뭐 정치적인 그런 문제하고도 연결되어 있어서 좀 복잡한 문제도 있지만은, 어쨌든 바이낸스를 트럼프 일가가 인수한다면은 바이낸스의 어떤 이미지도 상당히 좋아질 것 같고, 그러면 우리 파이코인의 상장 문제도 뭐 쉽게 이루어질 것 아니냐, 뭐 이와 같은 관심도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드려봅니다. 최근에 코인니스 주간에서 가끔 올라왔던 뉴스 중에 인기 검색어, 주간 인기 검색어 탑 텐에 엑스알피, 이더리움, 비트코인, 에이다 다음에 파이코인이 들어가 있어서 이제는 파이코인도 상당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이라는 것들은 공개적으로 알려져 있는 그런 사실이고, 뭐 최근에 자주 언급되고 있는 서울경제티비 쪽에서도 이 파이코인에 대해서 언급을 꽤 많이 합니다. 뭐 십 불, 이십 불까지 뭐 올라갈 것이다 하는 이런 자막도 나오고 하는 걸 보고 저도 좀 심하다 하는 이런 정도의 어떤 생각은 하고 있었지만은, 어쨌든 꽤 긍정적인 그런 뉴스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최근에 블랙록 임원, 디지털 자산 책임자로 있는 로비 미치닉이라는 친구가 비트코인 급락에는 근본적 근거가 없다. 요즘 비트코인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 것들이 있지만은 특별한 어떤 근거가 없고 단기적 잡음을 무시해야 된다. 이와 같은 뉴스를 올리라는 걸 보고 저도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드리는 게 좋겠다 싶은 게, 여기에 이제 단기적 잡음을 무시하도록 스스로 트레이닝을 시켜야 한다. 뭐 비트코인 가격이 급락할 것이다, 어디까지 떨어질 것이다, 뭐 이와 같은 얘기들을 하는 것에 대해서 본인 스스로가 트레이닝을 시켜서 신뢰를 갖추어야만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소음은 보통 장기 홀더가 아닌 레버리지 투기자 및 hot money trader에 의해서 발생하니까 이와 같은 그 소음에 스스로 트레이닝을 시켜서 이겨낼 수 있도록 그 코인의 신뢰를 갖출 필요가 있다. 이와 같은 말씀을 드리고, 저와 제가 이와 같은 얘기를 하는 것은 우리가 파이코인을 트레이딩 하는 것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장기 pioneer로서 이와 같은 소음에 익숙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파이코인을 좀 더 장기적으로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 하는 말씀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마이클, 마이클 세일러가 그 다보스에서 랠리 핑크가 카메라를 직접 바라보며 비트코인이 칠십만 달러로 도달하더라도 놀라지 말아야 한다 하는 얘기를 했다는 것을 그 마이클 세일러가 이제 리트윗을 시인한 것이 올라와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랠리 핑크, 블랙록 씨이오인 랠리 핑크가 뭐 가격이 올라갈 것이라고 하는 얘기는 비즈니스 하는 차원에서는 당연한 것 아니냐라고 받아주는 사람도 있지만은 뭐 부정적으로 얘기하는 사람들도 좀 많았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한 친구가 이제 올렸던 트윗에는 랠리 핑크는 응용금융수학의 전문가고 마이클 세일러는 엠아이티 미적분학, 물리학 및 고급 모델링 학위를 받았던 친구들이 하는 말이 신뢰가 있지 않느냐, 뭐 이와 같은 얘기도 하는 걸 보고, 저희들은 이제 파이코인이 앞으로 가격 변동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질지 모르지만은 이번 그 파이도메인 경매 이런 걸 통해서 많은 빅테크 대기업들이 파이 비즈니스에 참여할 수 있는 계기가 만들어져서 좀 더 웹쓰리의 선두주자로서 활용이 되고 많은 사람들이 파이의 비즈니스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한다면은 앞으로 우리 파이코인의 어떤 미래는 엄청나게 기대해 볼 만하다. 그런 장기적인 관점에서 우리는 항상 파이코인을 들여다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은 말씀도 한번 드려봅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 시청해 주신 여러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